나와주세요. 자, 우리 클로즈 유어 아이즈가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단체 인사와 개인 인사 드리고 포토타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더욱더 멋져진 우리 멤버분들인데요. 우선 기자님들을 향해서 단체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클로즈 아이즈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한 분씩 켄신 씨부터 개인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클로즈 아이즈 켄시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클로즈 아이즈 송승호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클로즈 아이즈의 리더 전민욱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클로즈 아이즈의 마진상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클로즈 유어 아이즈의 김성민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클로즈 아이즈의 장여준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클로즈 아이즈의 서경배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우리 클로즈 유어 아이즈의 이야기는 잠시 후에 들어보도록 하겠고요. 포토타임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마이크 받아주시고요. 포토타임은 단체 촬영 이후 개인 촬영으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우리 마이크 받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멤버분들 밀착해서 서주시고요. 우선 정면 아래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좋습니다. 이어서 이번 앨범 블랙아웃을 표현하는 포즈 한번 만나볼까요? 하나, 둘, 셋. 네, 이번 앨범 블랙아웃을 표현하는 포즈이고요. 좋습니다. 더블 타이틀곡 중 하나인 X를 표현하는 포즈 볼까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이어서 SOB 포즈 한번 만나볼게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막대 과자 데이라고 하잖아요. 준비한 포즈가 있다고 하는데요. 하나, 둘, 셋. 아, 우리 다들 귀엽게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트도 한번 날려주시고요. 우리 정면 아래쪽에 계신 기자님 먼저 바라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이번에 정면 뒤쪽에 계신 기자님들 바라봐 주세요. 먼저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좋습니다. 네. 이어서 블랙아웃을 표현하는 포즈 부탁드리고요. 우리 정면 뒤쪽에 기자님들 많이 계십니다. 좋습니다. X를 표현하는 포즈 한번 만나볼까요? 네, 이어서 SOB를 표현하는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또 오늘 준비한 특별한 포즈죠. 하나, 둘, 셋. 네, 오늘 11월 11일 날 컴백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랑의 하트 한번 날려주세요.
좋습니다. 이번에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짧게 한번 포토타임 가져볼게요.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네, X를 표현하는 포즈 부탁드리고요. 자, SOB를 표현하는 포즈 부탁드리고요. 좋습니다. 오늘 특별히 준비한 포즈, 막대과자 포즈죠. 네, 하트도 날려주세요. 네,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을 향한 포토타임이었고요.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좋습니다. X를 표현하는 포즈 한번 부탁드리고요. 더블 타이틀곡 중 무대를 처음으로 할 X입니다. 이어서 SOB 포즈 부탁드리고요. 좋습니다. 오늘 또 특별히 준비한 포즈 부탁드리고요. 11월 11일 날 컴백했어요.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하트 한번 날려주세요. 네, 이어서 개인 촬영 이어가겠습니다. 첫 순서인 민욱 씨 그대로 계시고요. 나머지 멤버분들은 잠시 무대 아래에서 대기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민욱 씨 먼저 손인사 정면 아래쪽에 계신 앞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한 분 한 분 바라봐 주세요. 클로즈 유어 아이즈의 리더이자 맏형 전민욱 씨입니다. 네, 블랙아웃을 표현하는 포즈 부탁드리고요. 좋습니다. 이어서 X를 표현하는 포즈 부탁드리고요. 앨범 타이틀곡 X의 작사로 참여를 했습니다. 네, 이어서 SOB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이어서 밝은 포즈 부탁드립니다. 하트도 좋고요. 막대과자 포즈도 좋고요. 정면 앞쪽에 계신 기자님들을 향해서 다양한 포즈 부탁드리고요. 정면 뒤쪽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한 분 한 분 바라봐 주세요. 네, X를 표현하는 포즈 부탁드리고요. X. 좋습니다. SOB 포즈 부탁드리고요. 더블 타이틀곡 이번에 두 번째로 무대할 포즈입니다. 블랙아웃을 표현하는 포즈 부탁드리고요. 이번 앨범 블랙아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밝은 포즈 부탁드립니다. 하트도 좋고요. 네, 여러 가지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나와주세요. 어서 오세요. 이번에도 정면 앞쪽에 계신 기자님들 먼저 바라봐 주세요. 정면 아래쪽입니다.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네, 블랙아웃을 표현하는 포즈 부탁드리고요. 좋습니다. 이어서 X를 표현하는 포즈 보시죠. 자, 두 번째로 SOB를 표현하는 포즈 부탁드리고요. 자, 이어서 밝은 포즈, 하트를 포함해서 막대과자 포즈도 좋고요. 여러 가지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정면 아래쪽 시선 부탁드리고요. 네, 이번엔 정면 뒤쪽에 계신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좋습니다. 블랙아웃을 표현하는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계속해서 X를 표현하는 포즈 부탁드리고요.
좋습니다. SOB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마지막으로 밝은 분위기의 포즈 부탁드립니다. 하트도 좋고요. 여러 가지 포즈. 중국 충칭 출신으로 팀 내 최장신 멤버입니다. 네, 하트, 여러 가지 하트 부탁드릴게요. 네, 이번에 왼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주시고요. 한 발자국만 앞으로 나와주세요. 손인사 먼저 부탁드립니다. 네, 정면 아래쪽에 시선 부탁드립니다. 블랙아웃을 표현하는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이어서 X를 표현하는 포즈 부탁드리고요. 좋습니다. SOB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하트를 포함해서 다양한 밝은 분위기의 포즈 한번 만나보시죠. 정면 아래쪽에 시선 부탁드립니다. 좋습니다. 이어서 정면 뒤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자, X를 표현하는 포즈 부탁드리고요. X. 좋습니다. SOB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이어서 블랙아웃을 표현하는 포즈 부탁드립니다. 이번 앨범 블랙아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밝은 분위기의 포즈 부탁드릴게요. 우리 여준 씨는 안무 소화력은 물론이고 안무 창작 능력까지 갖춘 퍼포먼스의 중심이 되는 멤버입니다. 최근에는 음악방송 MC로도 활약하고 있죠. 네, 먼저 정면 앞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모델 같은 비율을 가진 비주얼 멤버 김성민 씨의 포토타임입니다. 이어서 블랙아웃 표현해 주시고요. 네, 정면 아래에 시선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X 표현해 주시고요. 정면 아래쪽입니다. 좋습니다. SOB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이어서 반전 매력 밝은 포즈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야, 좋습니다. 이어서 정면 뒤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네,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우리 블랙아웃을 한번 표현해 주시고요. 네, X 표현해 주시고요. SOB 포즈 부탁드리고요. 이어서 밝은 포즈 다양하게 부탁드립니다. 정면 뒤쪽입니다. 여러 가지 포즈 준비해 주셨네요. 청순한 비주얼에 멋진 rapping을 선보이며 반전 매력을 뽐내는 멤버죠. 우리 무대 아래쪽, 네, 정면 앞쪽에 계신 기자님들을 향해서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블랙아웃을 한번 표현해 주시고요. 자, X도 한번 표현해 주시고요. SOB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마지막으로 밝은 포즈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야, 네, 승호꽃이 피었습니다. 정면 뒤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좋습니다. 블랙아웃 한번 표현해 주시고요. X 한번 표현해 주시고요. SOB 포즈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으로 밝은 포즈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일본 출신으로 귀여운 외모와 엉뚱함으로 사랑받고 있는 켄신 씨, 안녕하세요. 정면 앞쪽에 계신, 아래쪽에 계신 기자님들을 향해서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이어서 블랙아웃 포즈 만나보시죠. 자, X 포즈도 한번 부탁드리고요. 이어서 SOB 포즈 부탁드리고요. 자, 마지막으로 귀여운 포즈 볼까요? 하나, 둘, 셋. 아, 반전 매력. 네, 이어서 정면 뒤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네, 블랙아웃 표현해 주시고요. 자, X 포즈 부탁드리고요. SOB 포즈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으로 밝은 분위기의 포즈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왼쪽 바라봐 주시고 불릴 만큼 다재다능한 매력을 뽐내고 있는데요. 네, 정면 아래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네, 블랙아웃 표현해 주시고요. 네, 이어서 더블 타이틀곡 중 첫 번째 무대를 할 X 포인트 포즈 부탁드리고요. SOB 포인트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이어서 밝은 분위기의 포즈 볼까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우리 황금 막내. 이어서 정면 뒤쪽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네, 블랙아웃을 표현하는 포즈 부탁드리고요. 자, X도 한번 표현해 주시고요. 자, SOB 표현해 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밝은 분위기의 포즈 볼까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이어서 왼쪽 우리 음악적 중심을 잡아주는 서경배 씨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무대 준비 부탁드릴게요. 네, 이것으로.